과학기술의 최전방 연구소에서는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을까요? 국내 다양한 연구소들의 생생한 소식과 첨단 기술을 소개해드리는 연구소 마이크입니다. 오늘은 기술로 생활을 풍요롭게 만드는 한국기계연구원으로 떠나보겠습니다. 화면 함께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한국기계연구원 나노자연모사연구실의 박수아 박사입니다. 오늘은 첨단 기계를 치료에 활용하는 3D 바이오 프린팅 기술에 대해 살펴보고자 합니다. 요즘 3D 프린팅 기술로 원하는 물건을 마음대로 만들 수 있죠. 그런데 이 기술로 물건뿐만 아니라 우리의 몸도 만들어낼 수 있다면 어떨까요? 3D 바이오 프린팅이란 생체 적합성이 우수한 재료로 구조물을 만들어 신체 조직을 재건하는 기술을 말하는데요. 이 기술을 이용하면 거부 반응이 거의 없고 인체와 동일한 성분의 조직과 장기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배양한 생체 세포와 체내 이식이 가능한 고분자 재료를 바이오잉크로 사용하고요. 이 바이오잉크를 밑에서부터 층층이 쌓아 입체적으로 출력합니다. 저희 연구원에서는 이 기술로 뼈 조직이나 혈관, 인공 피부를 개발해 동물 실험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최근 기계연에서는 한쪽 귀를 잃은 사람들을 위해 3D 바이오 프린팅 기술로 귀를 복원하는 연구를 진행 중입니다. 우선 환자의 연골세포를 배양해 바이오잉크를 만들고요. 귀 형태를 측정해 골격 자료를 3차원 데이터로 변환시킨 후 3D 바이오 프린팅 기술로 원래의 귀와 매우 비슷한 귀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만들어진 귀는 환자 본인의 세포로 만들었기 때문에 기존 조직과 기능 또는 형태가 거의 유사하고요. 면역 거부 반응도 줄일 수 있습니다. 현재 귀의 재료가 될 성분이 생체에 거부감이 없는지 확인하는 연구가 진행된 상태고요. 또한 프린팅하여 만들어진 귀의 성능을 평가해보고 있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 앞으로 3D 바이오 프린팅 기술이 높은 완성도를 가지게 된다면 인체 장기나 조직이 손상되어도 대체 가능한 시대를 맞을 수 있게 되는데요. 기계와 의술의 만남으로 우리 모두가 질병에서 자유로워지는 그날을 기대해 봅니다.